안녕하세요. 5월 19일 오전입니다. 어제 미국장은 그럭저럭 괜찮았으나 오전 지금 5월 19일인 나스닥 선물지수가 0.8% 마이너스로 하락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미국장은 좋고 국장이 시작할 때는 나스닥 선물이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. 이게 항상 우리나라의 딜레마죠. 아무리 미국장이 좋아도 오전장에 선물 지수가 안 좋으면 결국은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에 미국장의 힘만큼, 미국장 올라가는 만큼 국장은 올라가지 않거든요. 굉장히 좋지 않죠. 그리고 요즘에 특히 시장 자체가 반도체나 2차전지나 대부분 다 같이 빠지는 그런 분위기거든요. 2차전지는 예전부터 쭉 빠졌었고, 반도체도 가려고 하면 빠지고 가려고 하면 빠지는데, 제가 종목 4개 중에 추천한 것 중에 그나마 제일 강한 게 테크윙이더라고요. 그나마. 근데 그것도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이게 시장 자체가 너무 흔들리니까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시장이 막 흔들어요. 뭐 이게 H 자체가 의미가 그렇게 있는 것 같지 않아요. 그냥 시장에 봤을 때 오전장에 올라가면 9시 반 넘어서 올라가면 괜찮은가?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 점에서는 여전히 힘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투자할 만한 섹터가 어디냐 했을 때 지금 많이 빠져있는 반도체도 어떤 종목가 많이 빠져있죠. 근데 오는 종목들도 한 절반 정도 되고요. 그래서 반도체나 2차전지는 너무너무 어마어마하게 빠졌는데, 그 한병화 의원이 과거에는 2차전지 안 좋아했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바닥이 갔다. 이제 오를 확률이지 않을까, 오르지 않을까. 근데 여전히 바닥을 기고 있죠. 이렇게 현재로서 2차전지를 맞춘다는 거는 기적 같은 일인 것 같습니다. 바닥 거기서 빠져서 어디까지 더 빠질지는 누구나 예상을 못하는 일이거든요. 그냥 때려 맞추는 거지. 하여튼 현재 이렇습니다. 일일 시장에서는 매우 어렵습니다. 근데 지금 국장에는 정치적인 해소가 완전히 해소되는 것 같고, 또한 어떤 대선 후보가 아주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죠. 그리고 코스피 5,000원 예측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럼프도 지금 러시아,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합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쟁이 종식이 되면 그래도 더 가야 되지 않을까요? 주식은 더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렇다면 올해 2분기도 3분기도 좋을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그렇습니다.